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저기 저 별나라 안드로메다에서요, 어, 지구로 로또 일 등 맞으러 자, 지구에 온 이공계아재입니다. 자, 성탄절에도 예외 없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자, 영어 잘 못해요. 자, 제 뒤에도 써 있습니다만, 자, 동두천 다섯 조합의 기적, 내도 할 거구만, 자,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신념 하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운과 통계가 만나는 이곳, 자, 운수 대통랜드에 오신 거를 환영을 합니다. 자, 단무지를 먹더라도 자, 여러분과 같이 먹겠다. 짜장면을 먹더라도 여러분과 같이 단무지를 먹겠다. 육 등이 나오든 단무지가 또 먹든, 그래서 또 울면을 먹더라도 여러분과 양파도 같이 먹고, 자, 단무지도 같이 먹겠다 라는 신념 하에서 자, 운영을 하고 있는 이공계아재입니다. 이번 회차 어떻게 이제 결과가 나왔는지 보여드리기 전에요, 먼저 이제 항상 그러하듯이 음, 그동안에 이제 잘 나온 등수들만 이렇게 모아서 올려놓은 거지요. 자, 실적이라고 하지요. 자, 구백구십구 회, 천사 회, 어, 천사 회 때 또 삼 등, 그리고 천삼십일 회 때, 자, 이렇게 나와 주었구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번 회차 어떻게 되었느냐 라고 하신다라면은, 어, 아까 전에 제가 여러분과 얘기를 드렸, 아까 전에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자, <laughs> 단무지를 먹더라도 여러분과 같이 먹겠다, 괜히 강조한 게 아니에요. 자, 사실 이번 회차, 어, 모든 회원님께 정말로 죄송하고, 어, 뭐 물론 상위 당첨자는 없었습니다만 그렇다고 뭐 오 등 당첨자가 없는 거는 아니에요. 어, 근데 너무 미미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상 이 말부터 드리고 죄송, 어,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죄송하고 송구합니다. 많이. 어, 이럴 때는 저도, 어, 어제 한 새벽 한 시 반, 두 시까지 잠을, 어, 이럴 때는 못 잔다고 하지요. 어, 실제로 그랬고요. 자, 조금 그러다 보니까 오늘 늦잠을 자긴 잤는데, 자, 일어나 보니까, 어, 이번에는 몇 등 했냐 하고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누구겠습니까? 어, 제 사랑하는 와이프지요. 어, 그러면서 아무것도 못했다 말하는 순간서부터, 자, 지금까지 방송 찍기 전까지 저기 눈치 봐가면서, 자, 옆에서 이렇게 라면 끓여 먹고 김치 갖다 먹고, 자, 설거지까지 예쁘게 해놨습니다. 어, 신경 건드리면 안 돼요. <laughs> 쫓겨나요.
<laughs> 자, 약간 옆길로 빠지긴 한 것 같은데, 자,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이번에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는 이제 추천수, 어, 미친 구간이라고 하죠. 이번에 미친 구간이 미치질 못했어요. 빨리 미쳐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한테, 음, 제 카페 아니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어, 와 이리 오늘 버벅대노. <laughs> 자, 여러분한테 요청을 하시면 보내드리는 이 추천수, 어, 여섯, 일곱, 열, 열세, 열일곱 수 되는 것 같네요. 열일곱 수인데 이번 회차는 자, 지리멸렬 죄송하게도 자, 여기에서 한 수밖에 못 잡았어요. 그리고 압축이라고 써놨는데, 자, 여기에서도 한 수밖에 잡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 이럴 때는 이 악물고 <laughs> 맞은 수를 끝까지 찾아야죠. 자, 여기 삼십이 번, 자, 이번에 보너스로 빠졌지요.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썸네일 영상에서는 지금 삼수로 돼 있죠. 사실은 삼수라기보다는 이 점 오 수라고 봐야겠죠. 어, 삼십이 번. 자, 근데 나머지 한 수가 어디에서 나왔느냐. 자, 이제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다음 화면을, 그리고 자, 이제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이 추천수, 이 미친 구간은 몰림수하고 비밀영업 구간이 합쳐져서 나오는데, 이 과정에서 수가 많다 보니까 이제 제가 나름대로 또 빼는 수가 생기고 더하는 수가 생겨요. 자, 더하는 수가 생기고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흔히들 얘기하시는 자, 보험수라고 하지요. 자, 그래서 이번에 비밀 영업 구간에서는 삼십삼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삼십이 번, 자, 보너스 볼. 자, 이렇게 두 수가 이번에 추천수 미친 구간에 잡혀 있었지요. 자, 그리고 몰림수에서 여러분이 이 몰림수는 이제 저한테 요청을 하신 분에게 한해서만 제가 전송을 해드리고 있지요. 후반부에 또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몰림수에서 이십 번이 있었어요. 자, 이십 번이 이번에도 예외 없이 나와주, 아, 예외 없이가 아니가 이십 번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이번에 이 몰림수하고 비밀 영업 구간을 합치는 과정에서 제가 이십 번을 어떻게 했다? 뺐다. 이렇게 되옵니다. 그리고 삼십이, 삼십삼, 저한테 몰림수를 요청하시는 분들께는 자, 제가 고정 후보도 보내드리고 있지요. 그래서 이번에 고정 후보가 이번에는 여섯 수가 나왔었는데, 자, 삼십이, 삼십삼, 여기에서 삼십이는 보볼로 빠졌고요. 서비스 번호. 자, 그리고 삼십삼 번 하나가 이렇게 잡아, 잡혀줬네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번 회차는 성적이 제가 어땠다? 저조했다. 하지만 이럴 때는, 어, 모든 회원분들께 죄송하지만서도, 어, 방송을 해야 되니까, 자, 얼굴에 철판을, 어, 한 십 센티미터짜리는 깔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사실, 음, 많이 죄송하죠. 어, 나름대로들 많이들 지금 일 등을 맞으려고 애들 쓰시는데, 어, 사실 로또를 사시는 분들께서는 여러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요즘에 이제 대출비가 만만치 않잖아요. 저도 또 이사 오느라 대출을 받았는데 대출비가 지금, 어, 이자가 금리죠. 금리가 펑펑 뛰어서 지금 아주 그냥 난리들 아니죠. 아, 빨리 이렇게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있, 아, 아니, 빨리 오늘 와 이리 말이 꼬이노. 자, 빨리 마, 많은 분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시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당첨번호 정리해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정리해 놨는데, 그래서 이번에 나온 당번들을 굳이 잡는다라고 하면은 이십 번, 자, 몰림수의 이십 번, 그리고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이렇게 해서 삼십삼 번, 그리고 서비스 번호로 빠진 삼십이 번. 사실 이번에 제가 조금 눈여겨보는 수가 몇 번이었냐 하면은요, 자, 오 번, 자, 십오 번, 십이, 삼십이, 삼십팔 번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이 중에서 이제 이렇게는 제가 고정후보로 내보내고 십이 번도 있죠. 자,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다? 지리멸렬 작살. 어, 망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래도 몰림수에서 이제 한, 아이고, 이제 이 몰림수에서 이십 번이 나오고 비밀 영업 구간에서는 이제 두 수가 나왔죠. 일 점 오 수. 자, 여러분한테 이제 굳이 얘기를 드린다라고 하면은 끝까지, <laughs> 자, 밑에 여기 적어놨습니다만 많을 때는 삼, 사 수 출연했다고 적어놨죠. 몰림수에서도 그렇고 비밀 영업 구간에서는 자, 비공식적으로 네 수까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예, 실적 영상 보시면은 구백구십구 회 천사 회, 그리고 여기엔 빠졌습니다만, 어, 천삼십일 회, 자, 무시 못하죠. 이렇게 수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복귀 외에 또 이제 많은 분들께서 클릭을 해서 들어오셨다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어, 화면을 스킵을 하더라도 자, 여기에 와서는 멈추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다음에 어떤 수가 나올 거냐, 어느 구간이 멸이 될 거냐, 자, 이것들을 많이 보시잖아요. 자, 바로 그 시간입니다. <laughs> 음, 일단은 천사십칠 회 때 제가 이제 먼저 영상에 이렇게 이제 이 수에서 좀 나올 가능성이 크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을 했는데, 자, 십 번 멸이 되면서 십 번대에 멸이 되면서요. 자, 작살 났고요. 자, 이 구간도 작살 났습니다. 이번에 맞은 게 없어요. 없는데, 어, 항상 잘 맞출 수는 없지요. 지난주에는 제가 이렇게 또 영상에서 예상한 데에서 두 수가 나왔었죠. 자, 항상 잘 맞출 수는 없습니다만 또한 또 나오지 않겠느냐 희망을 가지고 이번 회차 이제 천사십팔 회 어디에서 나오겠느냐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자, 이십팔에서 삼십일 사이가 지금 상당히 어, 제 예상으로서는 제 예상과 그리고 이제 통계죠. <clears throat> 제가 뽑아내는 통계에서는 현재 이십팔에서 삼십일 사이가 제일 가능성이 크고요. 자, 그 다음 사십과 사십일 이 둘 중에 한 수에서 현재 나오지 않겠느냐, 또 한 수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회차는 멸구간도 작살이 났어요. 사십 번대 멸 아니면 멸 없음 예상을 했는데, 아, 둘 다 작살 나면서 십 번대가 멸이 돼버렸죠. 이번엔 멸구간도 맞추질 못했어요. 지난주에 깔끔하게 맞췄는데, 자, 그리고 이번 이제 천사십팔 회는 어떻게 될 거냐. 지금 현재 단번대 멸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사십 번대 멸, 이 둘 중에 하나를 자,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변경사항, 제가 영상에서는 지금 이렇게 소개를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 이제 변경사항이 생기면은 자, 커뮤니티나 자, 카페에 제가 올리고 있지요. 자, 그래서 이번 천사십팔 회는 이렇게 여기에서 한 수 사십과 사십일 둘 중에서 한 수, 그리고 멸구간은 자, 단번대 멸이냐 사십 번대 멸이냐, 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변경사항은 자, 커뮤니티나 자, 카페에 자, 이렇게 음, 게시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목요일이나 금요일 저녁 되면은 자, 올리고 있습니다. 변경사항을요. 없으면은 안 올리겠지요.
자, 그래서 요번 회차는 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이제 처음 오시는 분이나 아니면 제가 조합을 어떻게 하는지 종종 이제 문의를 해오는 분들이 계셔서 회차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얘기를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뭐 열한 수까지도 열한 수까지도 이렇게 잡아내고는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룹별로 번호를 이제 잡아 놓은 다음에 이것들을 가지고 조합을 하지요. 그리고 이 그룹에는 이제, 이제 몰림수, 영업비밀 구간, 고정수, 자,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몰림수에서 세수가 나오고 영업비밀 구간에서 세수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섯 수 다 잡히는 거죠. 어, <clears throat> 그러면은요 일 등 나오는 거죠. 자, 지금 꼬드기고 있는 거 맞습니다. 자, 고정수도 적용이 될 거고요. 고정수가 적용이 안 나와도, 자, 안, 고정수가 적용이 안 돼도, 안 되는 그룹도 있어요. 자, 왜 그러냐? 그럴 때는 고정수가 틀려도, 고정해서 틀려도 조합해서 잡아갈 수 있게끔, 자, 이런 식으로, 자, 번호를 지금 조합을 하고 있지요. 자, 그리고 사실상 <clears throat> 여러 로또 채널들에서 이제 이 수가 나오지 않겠느냐, 십 번 멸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들 하는데, 제 채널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죠? 자, 운이죠. 운빨이냐 신빨이냐. 자, 이 운대를 놓고 봤을 때 어디서 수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운빨가라사대라고 있지요. 자, 그래서 랜덤으로도 조합을 만들고 있어요. 그냥 랜덤은 아니고, 제가 앞에서 얘기 드리는, 자, 이 몰림수하고 영업비밀 구간, 사실 이것만 합해도 어, 한 열일곱 수, 열여덟 수는 나와요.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조합을 만들게 되면 몇 조합이 나오느냐? 엄청납니다. 어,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이제 줄여야 되잖아요. 어, 줄이고 줄이다 보면 이제 한계가 저도 생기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운빨에 맡겨 놓고 이 몰림수하고 영업비밀 구간을 갖다가 이제 딱 번호를 이제 조, 번호를 쭉 적어 놓고 여기에서 이 구간 내에서 이제 랜덤하게 또 조합을 뽑아내는 거예요. 어, 여기에서 제가 한 이백에서 삼백 조합 정도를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한테 전송이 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이제 똑같은 한 조합이 있어요. 있으면은 어, 한 조합이 있으면은 이제 이거를 갖다가 가능하면은, 어, 이렇게 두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세 분한테는 전송이 안 돼요. 열 조합이 있다 라고 하면은 똑같은 조합이 절대 가지를 않아요. 다 그러니까 쪼개서 어떤 분한테 어느 번호가 가게 될지 모르는 거죠. 저도 이 과정이 또 만만치가 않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한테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쯤 되면은 얘는 도대체 뭐 성적이 얼마나 잘 나오고 지가 얼마나 잘 나내니 하시겠는데, 지금까지 얘기 드린 걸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본 거예요. 제 채널의 가장 큰 특징, 자, 운빨, 신빨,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몰림수, 미친 구간, 영업비밀 구간을 또 보내드리고 있지요. 자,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이제 조합을 해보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 채널의 특징은, 특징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뭐, 어, <laughs> 각종 방법은 다 쓰고 있는 건데, 자, 자, 조합을 이제 전송해서 받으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자, 이거를 받으셔가지고 직접 조합을 하는 방법이 있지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조합 방법에서는 이제 최근에 제가 어떤 일련의 패턴을 가지고 또 이제 조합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까지 자, 응용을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당첨을 가져갈 수 있게끔 아주 아주, 어, 발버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공계아재 로또 발버둥 이야기, <laughs> 어, 발버둥 블로그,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지만 이제 추천수 내에서 랜덤으로 조합을 하는 방법 이렇게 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과 사실 이제 <clears throat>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태까지 이제 삼 등이 한 세 번, 세 번인가 네 번 나오고 본인이 바꾸면서 일 등까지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이제 뒤집어 놓고 얘기를 드려볼게요. 다른 분들은 뭐다? 단무지다. 회원분들 중에서 <clears throat> 또 그만큼 단무지를 먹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어, 거기에는 저도 해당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분들에게도 혜택이 갈 수 있게끔 어, 지금 제가 많은 연구를 하고 있는데 여하간에 이게 지금 결론이 서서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하는 채널, 단무지를 먹더라도 뭔가 어, 허무하지는 않다. 어, 그래도 아재와 함께 하니까 기분은 좋다. 이런 얘기를 지금 제가 어, 들어보려고 <laughs> 뭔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잘은 안 되고 있어요. 시간이 걸리고 있네요. 어, 하여간에 많은 분들께 단무지를 먹는 많은 사장님, 회원님, 이사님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리고요. 당첨에 되시건 안 되시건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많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음, 이제 또 이제 내년이 돼 가는데요. 어, 내년에 또 힘차게 또 <clears throat> 더 많이 연구를 해서 어, 우리 회원님들과 우리 사장님들과 이사님들과 더 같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지요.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제가 하던 말을 이어서 얘기를 드리면은, 도대체 얘는 니래 얼마나 잘나래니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제 채널에 이공계아재라고 검색해서 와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제 동영상 쪽을 눌러서 보시면은, 자, 이공계아재라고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들을 이렇게 저도 다른 분 영상 볼 때 <laughs> 이제 이렇게 좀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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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을 이제 건너뛰기를 하는데 좀 꾸준히 봐주셨으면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농협 추천수 보인다 해가지고 이제 이번 회차 어, 지난주에 몇 수가 나왔었는지, 그리고 뭐 오 등 오십 명, 구십팔 명 이때는 사 등 한 명 나오고, 그리고 음, 천사십사 회 때는 사 등도 열두 명 나오고, 그리고 음, 쭉쭉 내려가면은 자, 천삼십일 회 때 이제 삼 등 나온 거 보실 수 있고요. 쭉쭉 내려가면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어느 정도로 성적이 나왔었는지 있는 그대로 올려놓은 거니까 여러분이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천십오 회 때는 어, 당첨자가 이백 분이 나와 주셨네요. 어, 한 번 맞았다 하면 이제 우르르 다 맞아 버리는 거죠. 제가 번호를 보낼 때 이제 딱 한 분한테만 한 번호를 보내드린 게 아니라 두 분한테 같은 번호를 보내드리거든요. 같은 열조합은 절대 안 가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끝까지 찾아낸다. 자, 여기 천사 회 때 이렇게 이제 있네요. 이게. 자, 이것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쭉 한번 훑어보시고 나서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조합만 요청을 하실 분, 그리고 <clears throat> 몰림수만 요청을 하실 분. 자, 요즘에는 몰림수를 요청을 하시면은 자, 비밀 영업권까지 따라가고 있지요. 자, 이것은 제 카페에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볼 수, 보실 수가 없고요. 카페에서 보실 수 있는 거는 추천수, 이 미친 구간은, 이 미친 구간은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한 목요일 저녁 때까지는 올라가니까, 어, 목요일 저녁 때 이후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고정수를 요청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고정수는 어, 이제 이 추천수 미친 구간을 요청을 하시면은 따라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제가. 그리고 조합만 요청하실 분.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제 연락처가 이렇게 있지요. 어, 그런데 댓글에다가 어, 조합을 요청을 한다라고 하시는데 영상을 앞부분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뭐 아까 전에 얘기 드렸었지만 항상 모든 사장님, 이사님, 회원님들께 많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이 이제 성탄절인데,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다음 새해에 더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기운을 품어서, 어, 다음 주에는 이제 더 씩씩하게 좋은 번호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